인천에 늘어나는 사법수요에 대응하기 위해 인천고등법원 설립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천연구원이 인천고등법원 설립 필요성 검토 결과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인천의 고등법원 수요는 더욱 증가하는 반면 서울 고등법원의 접근성은 더욱 나빠질 거라며 인천고등법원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첫 소식 원태규 기자입니다.
고등법원은 지방법원 일 심 판결에 대한 항소를 담당합니다. 하지만 인천엔 고등법원이 없습니다. 이 년 전 서울고법 인천 원외재판부가 문을 열었지만 인천지법 형사사건의 항소심을 위해선 여전히 서울을 오가야 하는 불편한 상황. 인천연구원이 늘어나는 사법수요 대응을 위해 인천고등법원 설립이 필요하다는 연구 결과를 내놨습니다. 인천연구원이 제시한 핵심 근거는 고등법원에 대한 수요는 증가하지만 서울 접근성은 더 나빠질 거란 겁니다. 인천연구원은 인천의 고등법원 수요는 계속 증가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신도시 개발과 인천의 인구 증가세를 감안할 때 지속적인 인구 증가가 예상되는 걸 근거로 들었습니다. 반면 서울고법의 접근성은 더 악화될 걸로 전망했습니다. 인천에서 서울고법까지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평균 통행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이상 걸릴 걸로 분석됐습니다. 인천연구원은 지역 차원의 인천고법 설치 논의를 확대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다양한 소통 채널을 활용하여 지역 차원의 논의를 확대하고 여론을 수렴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정부와 국회를 설득하기 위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이어가야 합니다.
한편 인천시는 지난해 시민단체 지역법조계와 함께하는 티에프를 구성했습니다. 인천고등법원 유치를 위해 민관이 힘을 합친다는 취지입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